아, 오래된 곳입니까, 여기가? 계산은 1층에서 하고 주문은 2층에서 하나? 아니. 아, 글로 들어가야 됩니까? 안녕하세요. 저 혼자 왔는데 물회 대가에. 아, 고맙습니다.
내가 이거
물회, 예. 물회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아니. 머리가 바람에 다 날려가지고 엉망인데, 저 최대한 구석에 앉았거든요.
들어가면 이제 막
카메라는 요렇게 딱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살인는 것도 따로 있는데 그거는
예, 생각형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점심 식사 챙겨 드십시오. 저도 밥 좀 먹겠는데 즉각 좀 갈게요.
네. 또 초벌로 하는 거는 좀 더 비싸고. 아까 판에다가 레이저 가공하는 거는 요즘
여기 보시면은 물회 양념, 마머님 반갑습니다. 물회 양념. 그 다음에 초장. 아, 여기 구룡포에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서부 산업 인력보다
그리고 제가 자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지진 많이 났잖아.
폰 좀 켤게요.
그러니까 이제 내진형 고연천장 시스템 이거 이제 또 학교 이제 새로 뭐 개축을 하든지 신축을 하든지 하면
아, 대물이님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있으면은 좋을 낀데 이 서로 방송이 되다 보니까는 한계가 있거든요.
이 사람이 어떻게 본 거고 놀래갖고 서 있었다.
여러분들 식사 챙겨 드십시오.
아까 그 코로 했는 게 내가 지금 하는 데가 콘센트인데 경기도 업체인데
치킨 입고 왔다고요, 오늘 반찬.
예.
작년에 망했어요.
근데 어제는 안 예뻤다.
거기 앞전에
아, 앞전에
그래 한번 갔다 오더만.
사람밖에 없다 가는
그
잘 오신들
게,
하더라고
반갑습니다.
예, 그 경남에
좀
예.
고로크르라고
이쁘다 소리 안 이쁘다 소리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
그 근처에. 근데 우연히 조사고수로 만나가지고 잘 해먹었어요.
그러니까 그거
예.
물회가 곱빼기가 있고 도풍이 있고 회덮밥이 있고 전복물회, 탕물회, 예, 종류가 많은데
경전에 업체에서 해버리면 지급제에서 잘해. 나도 경남에서는 생각했겠다.
그 업체가 이제 요번 8월 달에 내려갑니다. <laughs> 그러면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업으로 하면 경쟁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그렇죠. 사업으로 하면
어차피 견적, 업체에서 견적 넣으면은 뭐,
사업을 안 합니다.
그때 경매는 대구 입장에 대구 입장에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완전 엉망됐어요.
그때
누가 자판 올랐습니까?
그 경찰서에
잘 알아요. 편하더라고.
경찰서
아, 아니.
다시 하려고
붕 떠가 있던데.
누나들은 다 식사하셨습니까?
<laughs> 그렇고 조금 떠가지고 가자라고 했는데.
형님들하고 병원은 예,
해라리 경북과
어디?
스링님, 예, 밥
경북에
조금 떠가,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디 말이고?
오늘 첫 끼이자
국가 간다.
아, 일단은 우리 하면 어디?
아점인데 나중에 저녁 때는 제가 나중에 뭐 먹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녁 때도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게끔
아,
그렇고 말고 나는 그렇고 내가
하겠습니다. 스링도 식사 챙겨 드십시오.
일단계 그 고깃집에 있지.
유재석도 연예인들 여자애들 이렇게 오잖아. 생각해 너무 냈다면서 막 대놓고 얘기한다.
내가 그거
아, 직원분들하고 상임 누나 맛있게 드십시오.
정리한다. 여자들 좀 불편하지.
느낌을 끌어 요즘 시켜야
예, 양양님 맛있게 먹겠습니다.
학교에
양양님도 식사 챙겨 드셔야 된다, 형님.
도와줄 때
은혜님은 해장하셨나?
도와줄 게 있으면
예.
일주일에 모시고
그래 가고
아,
그러고 그 일한다고 싸움한다고 보고 하지 말고
어, 잠시만요.
그거는
<laughs> 그런 안 나요.
그런 거 하지 말고
아니, 지훈님 하지 마십시오.
이거 아니에요.
예, 짱구님 반갑습니다.
나 이런 거 하는데 내가 다 쳐봐.
아, 여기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현옥이 큰 누나. 알겠습니다.
또
예, 지훈님 하지 마십시오. 후회합니다.
다 먹어.
저도 19살 때 처음 했는데, VS에, 20살 때도 후회하고.
뭐,
그래가
어.
냉면 챙겨라.
동양아, 밥 챙겨 먹어.
아니, 단장님 경영, 그 하신 거 뭐, 청소를 많이
지훈님 학교 안 갔으면 잘렸습니까?
학교 받아야 된다며.
하셨다며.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일하기 싫어가 살지.
잡지 말고.
이거는 뭐,
문신은 진짜 후회하는 길거든요. 그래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진짜. 아, 아직 점심시간 아닌가?
쓰레기 가져온 거다, 그거.
점심시간 언젠고?
그런 관련된 그런 데는 못 간다니까.
이제, 아, 자퇴하셨구나. 예.
그게 무슨 품목이 있어서.
맞아요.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진짜.
AT하고 뭐 사업하고 이런 건데,
제가 뭐, 어릴 때부터 몸을, 그림으로 몸을 망가뜨려 갖고 했지.
결국은 나눠 주겠지만, 설정은 저희는
저도 몸 깨끗했으면은 아마 안 했을 겁니다, 진짜.
이게 그거예요. 그 뭐지? 뭐 자본금 얼마 이상 몇
아, 철원님, 저, 물회 먹으러
3억, 옛날에 3억이었거든?
명이면
왔습니다, 물회.
3억이 다 법인이거든?
아, 그건 걔는 괜찮아.
괜찮아.
맛은 없잖아. 식감이잖아, 식감.
있으니까 먹는 거지. 굳이 찾아서 먹는 거.
그럼 뭐 죽으라는 얘기지 나가 뭐.
아니야, 아니야. 안 추워. 딱 좋아.
아무것도 못하잖아.
근데 오늘 바람이 좀 강하게 부는데 딱 좋아.
정직원한테 상담
자, 새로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2급 이상이 아니고,
예, 지훈님. 예, 진짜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몸 깨끗하게 간직하길 바라겠습니다.
취업 제한이 전직원 다 2급 이상인가?
예.
아직까지 2급 이상인가?
아, 철웅이 제가 그 뭐지, 밥 먹을 때는 영상으로 남기기 때문에 제가 잠시 없애놨습니다.
잘못 나와가지고 얘기 나왔을 시작된 줄 알았더니
이거는 이제 제가 먹방 영상으로 올리기 때문에 없애놨어요.
가져간 거.
근데 느낌표 후원 치시면은 이제 뭐가 나오기는 나올 낀데, 아, 나이트부시 안 그래도 이야기를 해주네.
진짜 뭐 하지 못하죠.
내 같은 경우는 제주도 가봤지만 제주도 갔더니 충분히 집에 있으니까 택배를 붙여버렸잖아.
이재명 돈 많이
승진이 맞습니까?
택배를 붙여버렸거든.
저도 전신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그 호텔도 택배를 붙여버리고
일단 뭐 상품도
그 뭐지,
짐이 안 들잖아.
쓰다면서요.
전신하기 전에는 등에만 있었거든요.
상품도 30만 쓰잖아요. 왜냐면
그래갖고, 근데 너무 오래된
아니, 때문에.
뭐 기업한테 뭐 우선 사업하셨던데 안 쓰나?
문신이 되나 놓으니까는,
이랬어?
예, 며느리 누나, 아, 여기도 문신이 있습니다.
아니 그 자기가 기업업체를 일단은 활동해서 기업 일을 하려니까
지금 지우고 있는 것도 있고, 있어요.
공짜도 항상 자기가
아, 맞아요, 맞아요. 승진이 진짜 선입견.
모르는 거야. 이게 또 여기는 TK라서
20개 돼도 조금은 있어요.
이래서 말고, 그, 계속적인 거주식으로 씨발 뭘 둬야지.
하고 좀 이따가 딴 걸로 덮어야 되기는 덮어야 되는데,
그거는 그거 수급상인데. <laughs>
그래야 먹고 살 수 있어. 취업도 못하는데.
새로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성준이 집에 고양이 아팠는데 국수 더 끄고 있대. 855시 나온
그래도 포항에 오면은 물회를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가 내 아는 그 건축사 거기 토목하고 설계하는 그 업체는
승준이도 고양이 키운다 갔거든.
제가 첫 손님일까봐 좀 걱정이 있었는데, 첫 손님이
말랑말랑했는데 한 40명 40명.
이제 뭐,
돼가지고 물회 시키면은 죄송스러웠는데, 다른 분들이 그래도 계셔서 천만다행입니다.
그게 그 교육청에 가면 시설이 그 토목, 건축 이런 뭐 자격증이 있잖아. 그걸 그 다 올려. 그리고 막
좋대꾸알.
지보카레가 와.
그거는 이제 다 지어버리면
예, 밥 말아 먹지.
아니
그건 나중에
예, 진용님, 저 포항입니다.
나중에 네가 직장에 누워보면
포항에 지금 구룡포에서 밥 한 그릇 먹고 좀 이따가
개인적으로
그냥
동백꽃
우리한테
응.
그거 지어보는 보면은 이제
촬영지 가려고 해.
지어보는 건 비싸잖아.
이제 또 가족도 또 못 올리고.
아이고야. 고맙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어차피 회사 반, 내가 한 일이 되니까 가만히 있다니.
반찬. 와,
지금은 보험이 조금 아니야? 그것도 절반 따라 다 가지고 있어.
그 60만 돈다
와.
응.
말하면
이 반찬이
난 지금 한 200만 원.
여러분들, 요게 나옵니다.
응.
근데 이제 이 사람하고 이렇게 따지면 돈이 많이 산다니까.
물회 시켰는데,
그렇죠.
아, 이 카메라 다 담지를 못한대.
요번에
저 포항 탕수육 좋아하거든요.
여기야 뭐, 돈 50분 대부분
음, 물회만 시켰는데 반찬이,
보험이.
근데 먹지 와서 다 안 먹어?
세금이 못
밥을 좀 식혀주세요.
고맙습니다.
뜨거워, 뜨거워.
아, 예.
근데 개인 연금하고
밥을 뚜껑 열어가지고.
예.
그거 다 해야 된다고 다
와, 반찬이, 근데 제가 못 먹는 반찬들이 많아요.
몇 살까지는
두 손으로 먹어야 돼갖고,
일단
2년 만에 먹는 거야.
그래?
제가 손을 안 대는 반찬들도 많거든요.
아니, 그거 내가 말하고
아, 진용님 포항 사십니까? 영일대에 먹을 만한 국밥이나 뭐 있습니까?
애가 이제 취직해가 이제 그 밑에 이제 이름 올릴 수 있으면 그것도 괜찮은데 보험에서도.
반갑습니다, 진용님. 제가 포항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매운탕 바로 드릴까요?
무조건 못 올려.
예, 드세요.
아, 못 올린다고?
부모 재산하고 다 보고 소득하고 꼭 올려.
아, 물회만 시켰는데 반찬이
맞다. 부모 재산이 많으면 애한테 올리라고 말.
이거 호박전인 것 같아.
안 돼, 안 올려. 일본 같은 경우는.
아니, 아까
네가 사업자를 안 할래?
음,
응?
사업자를 안 하네.
음,
<laughs>
그래, 뭐, 진짜.
잘 빼, 가끔 잘 빼잖아, 자기.
그거는 경기는 좀 괜찮은 건 임대사업자가 해가지고 근데
이거 편육입니까?
그게 왜 그래?
이 뭐지?
마누라 그랬어.
편육입니까? 예, 어머니.
그래서 말고 그 원룸 뭐 하나 정도만 좀 괜찮은데 큰 거 말고
입안이 깜깜깜깜하다.
편육인가?
그거
마음 갖다가 이거 해봐 한다.
내가 이 아이들 양이 무서웠잖아.
물회 하나 시킨데 반찬이 이리 많이 나온다.
무서워.
일단 뭐라도 배터리가 있어야 되잖아.
있잖아. 해놔야 되잖아.
가리비.
있어요.
가리비는 고성도 맛있는데
저는 제주도 맛있는 거 있어.
세금 그것도 문제고.
제가 사는 동네에 가리비 축제 하거든요.
그러면 고모가 준 용돈으로 사 먹자 이랬어. 따갑게. 지 혼자서 15,000원씩 먹었다.
보통은 해놓은 거 있는가?
예?
보통
튀김.
물가가 비싸.
참가하는 거 있는가?
튀김 하나 800원.
고등문가?
고대 한 개 700원 이랬는데
고동.
고등 없으실 것 같아요.
없어요.
예, 작업을 못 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해녀들 요즘 미역 작업 하더라고.
아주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위협적이구나.
이마트는 더 비싸잖아.
자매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거기는 1,000개 있다.
아, 예. 요즘 그거 놔두고, 요 흰 거
반찬이. 자매님 식사하셨습니까? 자, 찌짐 억수 좋아하거든요. 예, 뭐지, 어제는 경주에 있다가 오늘
아니, 요즘 보험 나오면 모르잖아요.
음.
그런 재산이 없어서
그렇게
포항을 왔습니다.
안 돼.
아니, 재산도 그렇고, 소득도.
돌복지에
완전 세계가
수고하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없으면, 예.
예, 그 재산이죠.
물을 시키는데 반찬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뭐 재산 얼마 안 남잖아.
아니, 안 드실 거지?
뭔데?
하고 밥이 억수 뜨거워요.
그러니까 차를 다 팔고, 차를 다 팔고,
응? 저 팔아야죠.
아유, 식사
택시 가지고.
렌트만 있어요.
드셔야지.
음.
렌트 차로 바꿔야 되고.
음.
장기 렌트.
그러면 경주에서 뭐 그것도 돈 얼마 들어가잖아.
아, 차, 내 차가 뭐, 감정가치 뭐, 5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그래, 집도 이제 정리해서 차도.
멍게. 아, 타능님 반갑습니다.
집도 없애버리네.
비행님.
전세 다 들어가고.
요, 시간이 몇 점 있는 거.
현금 있는 것까지 그게 인정이지.
새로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타능님은 식사하셨습니까?
금융거래도
응.
그 미리 조금 조금씩 그걸 하는 게 한 번에 하는 게
고성에 가리비 축제할 때 가리비 진짜
돈
아니고.
맛있거든요.
가져야 되는 거지.
어떤 건 거지.
자식 새끼 그럼 니는 안 되잖아. 뭐 내가 어디 그것도 금융소득도 세무조사하면
어,
아, 운동 중이시구나.
10년치는 본다.
저 찌짐을 없어 좋아합니다, 제가.
그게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빼내고 이렇고 빼내고 이렇고 막.
요즘 그 금융거래 500만 원 이상이면 바로 그 나온다며. 정산이 꺾인다며.
음.
이 은행마다 조금 다른데 1,000만 원까지 빼주는 데가 있고 500만 원까지 주는 데 있고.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음.
그 이제 그거 하고 내가 지금 차를 사든가 돈을 사든가 그게 지금도 그러잖아.
아, 예, 지연 누나. 밑반찬만 먹어도 배가 부른데.
네,
예, 알겠습니다.
돈 없으면 뭐 먹고 살기 힘들거든 뭐.
아이, 먹겠습니다.
나는 이제 저쪽으로 다 돌려줬지.
여기는 지금 날씨가 흐린데 비는 오지는 않고 있는데,
날아다니고 마누라하고 데리고 세금 수입하기가 10년 쓰고 살고.
새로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업 하나 사가지고
예, 누나들도 다들 식사 챙겨 드셔야 될 텐데.
이 돈은 거의 5천억 떨어. 왜냐면 뭐, 어디 바로 붙여가지고 돈이 돼.
어,
그거 만들기가 이제,
예, 은혜님 해장하십시오.
예. 그 법인은 조금 만들어요.
켄신님 반갑습니다.
그것도 보통 개인하고 같이 해가지고, 개인이 조금 조금 조금씩 빼가지고,
전범명님 반갑습니다.
면허를 사업자 면허를 저런
아, 순천에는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까? 아, 내일 성주 참외 축제 가는데.
대기업들도 이게 벌점이 다
고맙습니다.
예, 얼음 좀 넣으시고요.
예, 예.
법인은 마음대로 뺄 수가 없어요.
포항물에는 슬러시가 없고, 예.
예, 예.
예, 얼음 좀 넣으시고, 간 모자르시면은, 예, 물에 넣으면 되고, 물을 조금 더 부으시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이름 오다가 월급도 안 받고 보험만 넣더라. 내 월급 그게 다 그 자본금은 다 어두운 돈이 돼가지고 나라 경제를 다 책임져야
민기님, 저 정치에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갖고. 저도 홍합탕 진짜 좋아하는데.
그 개인은 세금은 안 돼.
아, 나경님 오셨습니까? 차도남 물회.
법인은 소득세가 25% 정도 돼요.
우리는 한 50% 1억 한 50대
개인은 기본 34, 1억 넘어가면 34%인데 벌써 계속 붙어.
그 옆에 물산동
계속 1억이고.
물 조금만 해요.
기본이 식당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5천만 원
예.
한 15분 넘었어요.
들어가는 우리나라 개인 사업자,
양념 조금만 넣고.
걸어서 한 5분, 5분 하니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개인 사업자가 연 소득이 매출이 1억 넘으면은 세금을 30몇 퍼센트.
갈만하더라고요. 뭘 많아요? 네. 네, 자취 식당이 훨씬 낫긴 한 것 같은데.
매출 기준이야.
고민 안 하고 먹을 수 있는 네.
매출 기준.
주변에는 이제 기업들하고 다 이제 거기 밥 먹고
물회 양념장이 따로 있더라고요.
네.
이게 우리나라 개인 사업자들은 돈
아, 연락이 많이 왔습니까?
내 소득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소득이
형님 계세요? 점심 6,000원이야.
저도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비비고 있거든요.
7,000원.
그 코로나 첫째
회사 주는 거? 8,000원 많고.
아, 빼수님 고맙습니다.
1억 2천이야 소득세가. 개인 사업자가.
어,
근데 마침 그때 코로나 때부터
물을 많이 해갖고, 예.
특별하지 않게
돼가지고 법인 개인
밤에는 뭐 특별히
물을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
소득세 50% 감면을 해줬어요.
아, 그럼 6천만 원.
그래서 6천만 원.
얼음이 녹거든요.
1억 2천 나오면 이제 그 20만 원 빼기 위해서 이제 온갖 가짜 자료 막 그런
또 오르기 전에 4,000원에 아, 채집이 원래 통장은 4,000원에
그래가 이제 정수리한테 이제 뭐 밥사줬다 영업이용 해가 그런 가짜 서류 올라와 네가
이제 멸치젓 다 비빈 것 같은데.
식당은 뭐 식당 있으면 조식비 안 주고 식당은 이제 운영비 주고
잡혀들어가고
그렇구나.
없으면 채집이 4,000원 얹어주고
다 그렇게 나온다니까요.
근데 개인은 그런 게 잘 없어요. 개인은 마음대로 돈을 빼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그런 식당도 없으면 그냥 까먹으면
그치, 개인,
그래서 자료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하면 돈 10,000원 줘야지.
쓸 수 있는데 은행에서 계속 내가 돈을 막 매일 빼잖아.
8,000원, 어떻게 8,000원
가면 이제 약간 걸리는 거야.
4천이면 김밥 한 개 정도.
그 수시로 한 번씩 빼가지고 이제
맛있어요. 괜찮습니다.
그 법인 개인 사업자를 하고서 내는 게 이거가
맛있어요.
그렇게 잡비 원래 쓰고 그래서 그래 되면 그냥 잡비가 먼저
이제 1억 몇 천이 나왔다. 하면 그게 넘어가면
홍합도 있고
잡비가
요걸로 돌려야 돼.
음.
그래가
안 가면 간다.
그러면 연습생이 불쌍한
맛있습니다. 근데 얼음이 씹힐 수도 있으니까는 얼음은 좀
제가 운동 때문에 통화하는데 잡비 또 슬 꺼내줘.
제껴볼게요.
벌써 또 다 썼는데. 이제 반 지났는데.
응.
H님 반갑습니다.
그 와이프 사업자는 모르는
밑에 이모도 다 했으니까.
맛있어요.
같은 어떤
네? 방법 똑같죠 뭐.
물에는 시원하게 먹어야 되는데 저는 좀 미지근하게 먹고 있거든요.
산소복도
쟁이도 물고
본인이 제일 많이 하는 거 아닌가?
그 개인 사업자는 이 방법에 따라 다릅니다.
아, 칸에.
방법에 따라. 성실합시다. 이거 성실을 드리면 법인으로는 성실.
아우 누나 반갑습니다.
그러면
소풍 있잖아요.
저는 회계사무소에 있잖아요. 알아서 그래.
자료 만들지.
그 자료 만들고
또?
이 팀에 아니
성실이 걸리면
나는
이 팀에 그
소득이 5억 넘어가면
어, 그것도
아, 이준서.
맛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겠다.
이래서 포항 물회 물회 하는갑다.
가짜 자료 만들어가지고 세무사를 그래만 물어본다고.
네, 물회 얘기.
아, 세무사 잘 만나야
그 수시로 만나가 술도 한잔 사줘야 되고.
국물은 제가 항상 마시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늘 테트리스인데 2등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훈이랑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동훈이
음.
내가 해야 되니까. 그 친구가 약간만 좀 제한적으로 몇 천만 원 풀려고 하는 거지.
옛날 맞지 저는 못해도 2등 했어요.
어, 그렇지.
물 있습니다.
금요일에 보니까 금요일에는 거의 매주 힘들어. 친구들하고 집에
아, 반응이 고맙습니다.
네?
어, 양념 좀 먹자.
아,
이제 땀이 흘려 흘려.
이게 너무 매워가지고 초장에 초장 엄청 매운데.
참 맵더라. 오늘 좀 매운 것도
뭐 음료수?
음료수 먹었어요?
네.
콜라하고
콜라.
목이 상하나. 땀을 나도 엄청 많이 흘리지만.
맛있어요.
엄청 매운데.
땀이 엄청 흘리시네.
아니, 고추장이 너무 이렇게 보니까
몸 다 맵대요.
근데 아까 제가 밑반찬 좀 먹어갖고 배가 부르다고 했다니까
내가 원래 땀을 흘리지만 새는 없더라.
아, 제로야.
그냥 물 제로 드실 거면 물 드시는 게.
내가 못 먹지 뭐.
아,
됐다. 없었는데?
몇 개만 가져.
국물이 많이 없어갖고 그리고 마셔야 돼요.
안 먹을 사람도 있어.
몸 하면 몸 같은데.
얼음이 잘 안 녹죠.
예?
여름에는 얼음이 빨리 녹는데 지금 얼음이 많이 져요.
예, 예.
예.
아유, 맛있어요, 그래도.
얼음을 해야 시원하고.
아구탕 먹으러는 안 가나? 여기서.
이거 다 팔고 이래 사는데 몰라. 있는지.
아구탕 먹으러 가면 좀 가긴 가야 돼.
예, 아니, 양념이
아구탕 좀 자주 가지 않습니까?
아구탕
너무 맛있어요.
세컨 집 있는 앞에
네,
이름 뭐더라?
대박.
응, 대박. 응, 아니, 콜라?
이거 콜라 먹고.
응. 응. 어, 예. 나는
저는 하나 안 되는
옛날에
이렇다니까. 한 사람 먹습니다.
아, 208km 걱정이.
자전거 대여하면
포항에서 가고 그냥 술 먹으러
제가 이사 갔을 거랑 바꿔라고.
다음에 밥 먹을 수 있는
예?
이사 갔을 거랑 바꿔라고.
예.
208km 되는
와, 배부르다.
자전거를요? 그 뭐 천연 3종 이런 겁니까?
아무래도 혼밥 구경하지 않을까, 예.
아니면 그냥 자전거만?
다른 혼자라고 지역마다 좀 있어.
집에 가서 자주 먹으러 다니는데
자전거
될 때까지 기다리고 계세요.
애는 가끔 올 때만
야간 자전거도 하시?
한 번 정도는.
방송 영상은 여기까지.